할 일이 없는 거지. 할 필요가 없는 거잖아.
네.
또.
자, <clears throat> 오늘은 명사. 명사인데 먼저 그림으로 먼저 시작하는 거예요. 자, 오이, 오이예요.
예.
자, 오이들이 몇 개죠?
네
개.
오이들이 춤추고 있어요. 저 따라해보세요. 오이들이 춤추고 있어요.
오이들이 춤추고 있어요.
오이들이 신났어요.
오이들이 신났어요.
오이들이 기분이 좋아요.
오이들이 기분이 좋아요.
오이들이 찬양하고 있어요.
오이들이 찬양하고 있어요.
네, 여기까지만 알아두세요.
되게 미스테리를
자, 지난번에 동사는 기본형이 뭐로 끝난다 그랬죠?
오.
오. 그렇죠. 그래서 동사를 일단 외우면 내가 뭘 한다 이런 뜻이죠. 그러면 명사는 기본형이 주격이에요. 명사는 자, 근데 이제 헬라어 명사는 오스로 끝나거나 끝에가 온으로 끝나거나 아나 에로 끝나요. 이렇게밖에 없어요. 그런데 오스로 끝나면 성이 남성이고, 자, 온으로 끝나면 중성, 아나 에로 끝나면 여성. 그럼 그래요.
단어에 따라서
그냥 오스로 끝난 애들은 다 남성.
그러면 히브리어처럼 단어 자체에 남성, 여성의 의미가 따로 있잖아요.
우리가 그 페트라 책에서 <clears throat> 지난번에 몇 페이지였냐면 단어가 많이 나왔었던
6페이지?
네, 6페이지. 6페이지 보세요. 그러니까 여기에 너무 많은 의미를 부여할 필요는 없어요. 이게 사실은 남성이라는 게 아, 얘가 어떤 남자의 성을 가지고 있나 보다 그렇게 <laughs> 생각할 필요는 없고 변화를 그렇게 한다는 거예요.
그냥 옷
이 6페이지에 3번 보면 이 9번 위로는 다 오스로 끝나죠. 그죠? 그러니까 이런 애들은 다 남성 단어들인 거예요. 근데 이게 진짜 뭐 이렇게 특별한 성을 의미하는 건 아니고 그냥 얘는 그냥 남성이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면 집 오이코스는 오이코스만 있는 거지 뭐 오이케 이렇게 끝나진 않는 거예요.
그렇죠. 그렇죠.
그리고 그 밑에 δῶρον 이런 선물 같은 거는 온으로 끝났죠?
음,
그러면 중성.
중성,
음,
그리고 17번에 ἐκκλησία는 교회, 아로 끝났으니까 여성.
여성,
그렇죠? 20번에 γραφή는 에로 끝났으니까 여성이죠.
여성,
18번 δόξα는 아로 끝났으니까
여성,
여성. 그렇죠? <clears throat> 그래요. 왜 우리가
음,
굳이 나눌까?
음,
왜냐면 얘네가 격이 달라요. 성에 따라서. 먼저 우리가 무슨 단어를 생각해 보냐면 집이라는 단어를 생각해 봐요. 집을 가지고 문장을 우리가 만들려면 집이 어쨌다.
음,
집이 좋다. 그리고 집이, 이 가가 있죠.
음,
그리고 집의, 집의가 있죠.
음,
그리고 집으로부터, 그쵸?
음,
그리고 집에게는 말이 안 되지. 그렇지만 만약에 얘가 뭐 아들이라는 단어일 때는 집에게라는 말도 있어야겠죠? 집에게, 집에서, 집으로, 으로서는 집으로 재산을 증식했다. <laughs> 이렇게 부동산으로 재산을 증식했다. 그러니까 이거 도구를 나타내는 거. 이거는 도구. 자, 이거는 처소. 처소의 의미로. 그리고 이거는 누구에게 주는 거. 이거는 뭐뭐으로부터. 제가 그냥 쓰는 거 그냥 보기만 하세요. 탈. 탈출할 때 탈. 뭐뭐로부터. 탈. 자, 그리고 집을. 자, 그죠? 목적으로 쓸 때는 집을이 되겠죠? 자, 그래서 이것들이 이제 또 복수로 들이, 들을, 들에게, 들을. 근데 이렇게 해서 얘네는 주격, 그죠? 이 가는 의, 으로부터 이런 애들은 속격이라고 해요. 속격. 근데 얘를 대표 주자로 할게요. 의, 의. 그러나 탈격이 있어요. 알고는 있으세요? 우리는 의로만 일단은 대표로 할 건데 탈격도 있다는 거. 자, 그리고 이거는 에게는 여격이라고 해요. 그런데 처소격, 도구격도 있어요. 이걸 그냥 짧게 척격, 구격이라고 할게요. 처구, 여구처, 여구처가 있어요. 이거는 소탈, 소탈이라고 할게요. <clears throat> 소. 내가 글씨를 원래 좀 더 예쁘게 쓸 수 있는데 이걸 안 대고 쓰려니까.
왜 소탈이야?
자, 이거는 여구처.
지금 여기 주소여대, 주소여먹이 이게 주송여대인 거예요.
아, 두 개. 소유격, 탈,
그러니까.
지금 안 써도 돼요. 이따 어디다 쓰는지 알려줄게요. 그리고 을, 이걸 목적격이죠. 대격이라고 할게요. 그래서 이것들을 가지고 헬라어를 어떻게 만드냐. 로고스라는 단어로 한번 해볼게요. 로고스라는 단어는 뜻이 뭘까요?
말씀.
말씀,
말씀. 그럼 주격이면 아까 그렇게 말했잖아요, 제가. 기본이 주격이라고. 그렇죠? 그러니까 로고스가 말씀이란 뜻이에요. 로고스 자체가 말씀이란 뜻이에요. 그러면 의는 뭐냐? 말씀의는 뭐냐? 자, 읽어보세요.
로고스.
우. 그죠? 우죠? 오스, 가, 오스, 가, 우의. 그죠? 우의. 오스가, 우의.
의,
우의가 뭐예요? 비옷. 그죠? 우의를 생각하세요. 우의, 우의. 입으로 계속 하세요.
의, 의,
우의, 우의, 우의. 비옷 계속 생각해요. 우의를 생각해. 계속 노란색 우의를 생각해요. 그러면 나중에 우를 보면 의가 그냥 나와요.
우, 의, 우, 의,
우의, 우의를 계속 생각하세요. 그리고 에게.
의,
에게는 너무 쉬워요. 이거는 안 외우려고 해도 그냥 생각이 나요.
우리에게.
우이, 우이에게.
자, 이거는 오죠, 그냥. 그냥 오라고 읽어요.
아,
그런데 이거야. 손이야, 이게. 이거 누구한테 주는 손이에요. 에게 주는 손. 이게 손. 이게 손이라고 생각해. 잘 보면 이게 여격이거든요.
음.
여격엔 다 손이 붙어 있어요.
아, 에게.
다 손이 붙어 있다고요. 그러니까 그냥 손을 보면 무조건 단수 에게야. 단수 에게. 그리고 를. 자, 말씀 을이죠. 그래서 을이라고 쓸게요.
자, 읽어보세요.
오늘.
자, 읽어보세요. 붙여서.
오늘.
그럼 오늘 뭐예요? 오늘, today, 오늘.
오늘.
네, 오늘. 자, 그러면 웃기죠? 읽어보세요.
온들이.
온들이 이렇게 하면 안 돼. 그러면 얘랑 헷갈리잖아. 얘는 기네, 오죠? 온들이. 온들이. 뭔지 알겠죠? 들판 온 들에 다 불이 났다. 불이 났다 말고 뭐라고. 온 들에 꽃이 핀 거야. 온들이. 온들이 다 내 거야. 온들이. 그죠? 온들이. 그리고 오, 죄송해요.
잘못 맞췄어요.
온들에야. 온들에. 온들이. 온들에. 자, 오이가 누굴까요?
오이들이.
오이들이 나왔습니다. 오이들이, 오이들이, 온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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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이들이, 오이들이, 오이들이. 자, 그러면 들에게는 뭘까? 오이스들에게. 오이스들에게. 자, 이거 입에 붙이세요. 두 개를 붙여서 외우세요. 오이스들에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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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이스들에게. 자, 들을, 우스들을, 우스들을, 우스들을. 자, 이거 두 개를 같이 해볼게. 오이스들에게, 우스들을.
오이스들에게 우스들을.
오이스들에게, 우스들을.
오이스들에게 우스들을.
오이스들에게, 우스들을.
오이스들에게 우스들을.
자, 그래서 다시 해볼게요. 처음부터. 오스는 당연히 주격. 오스가 우이 오에게. 자, 오손, 그죠? 우이는 비옷. 우이 오늘, 그죠? 오늘 짧은 거 오늘, 오늘. 자, 오이 오이들이 온들에 오이스들에게 우스들을. 자, 여기만 두 개 같이 해볼게요. 오이스들에게 우스들을. 오이스들에게 우스들을. 오이스들에게 우스들을. 자, 보면은 여기 들에게는 거의 다 이스가 붙었어요. 그러니까 이걸 잘 외워놓으면 쉬워요. 자, 오스가 우이 오에게 오늘 오이들이 온들에 오이스들에게 우스들을. 자, 이거를 지금 한글로 쓰겠습니다. 어디다 쓰냐면 페트라 페이지 17페이지에 보면,
네.
그죠? 17페이지에 보면 이렇게 우리가 볼 부분에만 체크할게요. 자, 여기에다가 표시하고 이 표만 보면 되는 거야. 그냥 표를 이렇게까지 안 해도 되고 그냥 하나만 뭐 이거 내가 보겠다 그 표시만 하면 돼요. 어쨌든 거기에다가 한글로 쓰는 거죠. 우이 이런 거를 한글로 그냥 이렇게 써. 우이, 우이, 비오 이렇게 쓰세요. 뭐 오늘은 오늘, 오는 손, 손 모양 이렇게 그려도 되고 손 뭐뭐에게 이렇게 이렇게 생각하면서 이렇게 자기가 알 수 있게 쓰세요. 아, 그냥 여기다 쓰면 돼. 오, 이, 오, 이.
아, 여기다가?
그렇죠. 오, 이. 여기다 그냥 오, 이렇게 오, 오.
아, 오,
온들의, 오이스들에게 우스들을, 오이스들에게 우스들을, 오이스들에게 우스들을. 썼어요? 네. 그리고 이제 표 있잖아요. 이 표. 이 표에다가 주소여대 쓰는데 주격 옆에 여기다가 이가 쓰세요. 이가. 눈에 바로 보이게 이 옆에다가 뜻을 쓰는 거야. 뜻을.
전삼 이거 있어요? 난 이거 썼던 건데.
이건 안 줬는데? 새 거가 아닌데.
혹시 이거 저 있는데 복사.
수정으로 써도 되나?
그거 좀 이따가 그럼 복사, 그걸로
네, 복사해서
그럼 나 여기
복사할게.
하면 좋겠네요.
노트하지 마야겠네.
지금 그럼 노트하지 말고 이따가 쉬는 시간에 노트 할게요.
옛날에 쓰던 거.
지금 복사해올까요?
네?
아니, 이따가. 자, 그러면 우리가 이거 좀 연습을 해봅시다.
우리는 워낙 머리가 좋으니까 금방 외우거든. 자, 우가 뭐였죠? 우, 우의, 그쵸?
우의.
로구 읽어보세요. 시작.
로구는
말씀의. 그쵸? <gasps> 그거 너무 잘하죠? 온, 오늘, 그죠?
을.
오늘 짧게 읽어주세요. 오늘이죠? 그러면 로고는 말씀을.
말씀을.
그래요. 그리고 온, 자, 온.
로곤.
자, 읽어보세요.
로곤.
자, 이거는
들의.
들의, 온 들의죠. 그래서 말씀들의.
말씀들의.
오이.
오이들이.
그죠? 읽어보세요.
로고이.
로고이는
말씀들이.
말씀들이. 로고이스.
오이스들의.
자, 오이스.
로고이스.
네. 자,
오이스들에게.
네, 오이스들에게. 오이스들에게. 그럼 읽어보세요.
로고이스.
로고이스는 말씀들에게.
말씀들에게.
말이 좀 안 되죠. 그쵸? 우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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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을, 우스들을, 로고스,
로고스.
로고스. 말씀들의.
말씀들을, 말씀들을. 자, 로고이스, 말씀, 네, 말씀들에게,
말씀들에게.
말씀들을.
말씀들을. 자, <clears throat> 이거 다시 오이스들에게, 우스들을, 오이스들에게, 우스들을, 오이스들에게, 우스들을, 오이스들에게,
오이스들에게.
우스들을.
서로 마주보면서 한번 얘기해 보세요.
오이스들에게 우스들을. 오이스들에게 우스들을.
오이스들에게 우스들을.
좋아요.
교회에서 옆에 사람에게 축복해주세요. 이런 느낌.
자,
오늘 잘 오셨습니다. 이런 느낌.
이거 보세요. 여기 뭐가 있어요?
손바닥.
손이죠?
네.
이거 뭐예요?
에게.
에게. 그러면 로고 말씀
로고이. 로고이.
말씀에게.
말씀에게.
저 뭐라고 읽어요?
네?
오이라고 읽어요?
오. 그냥 오라고 읽어요.
오라고
길게 오.
장은
자, 이것은
로고스.
그러면
말씀.
이 말씀이 말씀 말이 안 되는데 말씀 가라고 할 필요는 없어요.
말씀이.
굳이 여기 나오네요.
넘어가지.
자, 로구.
로구. 온들.
우.
우이. 오늘.
그죠?
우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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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이. 우이. 그래서 말씀의.
말씀의. 말씀.
자, 이 오는 제가 되게 좋아하는데 성경에서 그럴 때 이 말 되게 많아요. τοῦ Θεοῦ, τοῦ Θεοῦ 이런 말이 많이 나와요. 자, τοῦ Θεοῦ 따라해서 보세요. τοῦ Θεοῦ, τοῦ Θεοῦ. 하나님의란 뜻이에요. 하나님이 θεός예요. θεός. θεός 남성 명사에서 우가 들어가잖아요. 이게 우, 하나님의는 때, 우, 하나님의. τοῦ는 관사. 관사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하면 그냥 τοῦ Θεοῦ 이렇게. τοῦ Θεοῦ. 자, 그래서 로, 자, 로 이거 한 명씩 나와서 붙여보겠습니다. 진영 전도사님 나와세요. 붙여보세요. <laughs> 빨리 붙여! 자, 이쪽에 붙여보세요.
아, 근데 너무
이쪽에. 이쪽에 최대한 붙여봐. 네.
되게 크다.
뭐야?